안녕하세요, PORIPORI COOKING입니다. 오늘은 닭고기를 이용해서 스파이스 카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들어가는 거는 강황가루, 정향, 쿠민이고 시나몬, 계피가루, 백후추, 고수씨, 카라웨이, 카르다몬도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비싸니까. 커피콩, 커피콩이 없으시면 인스턴트 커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 없으면요, 그냥 똑같이 하시고 카레가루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빻아주도록 할게요. 덩어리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믹서에 갈아줄 거예요. 당근, 그리고 양파 한 개는 식감이 날 정도만 이렇게 준비를 해 둘게요. 또 사과 믹스를 준비하시고요. 손질하고 떨어진 부분을 조금 싸게 판 스타일이라서 특별한 손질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해동 제품이다 보니까 드립이 이렇게 많죠. 물기를 조금 제거해 줄게요. 그래도 실하죠, 나름. 소금 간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불을 켜 기름을 닭고기를 넣겠습니다. 마늘을 껍질을 까서요. 생강 엄지손가락 두 개 정도 손가락으로 가볍게. 닭고기는 이제 불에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아까 준비해둔 마늘하고 생강을 갈아주도록 할게요. 기름을 둘러주시고요. 불을 켜주겠습니다. 익어 가면서 살짝 고소한 향이 날 때 아까 갈아두었던 양파하고 당근, 사과를 넣어줄게요. 얘네들을 넣고는 조금 불을 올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물기가 어느 정도 날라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불을 좀 줄이시고요. 스파이스를 넣도록 할게요. 스파이스는 정말 타기 쉬우니까 조심해서 거의 뭐 끄다시피 해도 상관없습니다. 태우면 쓴맛이 강해지니까 일부러 약간 태우는 스타일의 방식도 있긴 한데 가볍게 이렇게 볶아줌으로써 스파이스의 그 가루 느낌이 조금 사라집니다. 향기도 엄청 많이 나고. 불을 다시 켜주겠습니다. 센 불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토마토 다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타지 않게요. 잘 저어주면서 토마토를 넣었기 때문에 산미가 조금 강한 상태에 열을 가해줌으로써 산미를 조금 날릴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로 여기서 볶, 볶도록 하겠습니다. 설거지 귀찮으니까 여기서 살짝 돌려줄게요. 자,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게 했다가 줄였다가 하면서 가급적이면 태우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먹지 못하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필요 없는 맛 중에 하나니까 그 쓴맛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 구워두었던 닭고기를 투하하겠습니다. 기름은 걷어내고 뭐 들어가도 상관은 없는데 크게 이 밑에 국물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오늘 사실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물을 한 오십 씨씨 정도만 이거 긁어내기 위해서 불을 켜고 이걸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 주걱은 조금 약해서 나무 주걱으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간은 닭에 소금 간 한 거밖에 없습니다. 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소금 전체적으로 뿌려줄 수 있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토마토 케찹 두 스푼, 우스타 소스 두 스푼 살짝 섞은 다음에요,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해서 뚜껑을 덮습니다. 그리고 한 십오 분 정도 놔둘게요. 나중에 봬요. 자연스럽게 재료에서 나온 수분으로 탈 것 같지만 전혀 타지 않습니다. 네.
Not alone.
이거 간을 한번 볼게요.
The Holy Spirit
음, 소금 간만 해가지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담아 볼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The smallest of seeds for the largest of trees. You just have to believe.
닭고기의 식감도 살아있고 스파이스도 좋고 아주 맛있습니다. 만드는 시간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푹 끓여가지고 하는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가볍게 조리해서 팍 만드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재료가 구하기 힘드시면 이런 카레가루 이런 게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이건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원재료만 들어가 있는 그런 향신료를 섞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한국에 이런 게 구할 수 있다면 이런 걸 하나 준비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예전 카레 영상에서 말씀드린 갈람 마사라 뭐 이런 것도 아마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거기도 여러 가지 스파이스가 혼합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 준비를 하지 않고도 쉽게 스파이스 카레를 만들 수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 정도 구입을 해주시면 은근히 오래 쓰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